자, 이 물은 지금 진여워터테라피에서 개발한 미네랄 body peel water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2리터를 부었습니다. 미네랄 워터는 피부에 스며들기 좋은 나노타입의 수산화 이온이라서 처음에 발을 담궈 놓고 우리 용천을 다 알죠?
네.
뇌를 조절하는, 원격 조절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용천에서 9초 정도를 기다립니다. 그래서 9초 정도를 3번 반복해요. 그럼 지금 이분 발은 용천에서 열이 나요. 이렇게 하면 일단은 뇌의 리듬을 안정화시켜 놓고, 그리고 엄지발가락에서 엄지발가락 밑동, 그리고 여기 턱 반사구까지 엄지발가락을 잡아줍니다. 역시 엄지발가락 밑동은 대뇌, 대뇌는 기억력, 집중력, 판단력을 담당하죠. 그래서 엄지발가락을 자극해서 이 고객님의 안정된 리듬을 유도합니다. 그리고 새끼발가락은 우리 눈 안쪽에서 시작해서 몸 뒷면, 물의 흐름을 담당하는 방광이 눈 안쪽에서 시작해서 새끼발가락까지 내려오니까 새끼발가락 1번 5개 중에서, 그리고 네 번째 발가락 눈꼬리에서 내려와서 몸 옆면 전체 순환을 담당하는 네 번째 발가락을 자극을 주고, 중지발가락 얼굴과 머리 자극을 주고, 눈 밑에서 시작해서 몸 앞면 전체를 내려오는 위장 기능을 활성화시켜 줄 수 있는 곳, 검지발가락을 자극하고, 엄지발가락 안쪽은 얼굴 정중심, 바깥 측면은 얼굴 옆면. 그래서 엄지발가락 양쪽 측면을 잡고 흔들어주고, 그리고 발가락 등에서 발톱 밑에 위턱 아래턱 반사구, 그리고 편도 반사구, 그리고 여기 엄지발가락과 검지발가락 사이에서 성대, 목소리를 예쁘게 하고 목소리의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성대, 그리고 조금 올라가면 우리 몸의 피에 대한 것을 모든 걸 조절하는 간의 원혈, 여기를 우리는 태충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합곡, 태충은, 합곡은 손가락에 있는 검지손가락 밑에 있는 합곡은 기를 조절하고, 발에 있는 태충은 혈을 조절해서 기혈 조절은 손과 발에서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이 손으로 눌렀더니 이분이 부종이 평소에 있나 봐요. 이렇게 자국이 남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는 가슴을 편안하게 열어주는 유방반사구, 그리고 횡격막, 늑골. 그래서 발등을 자근자근자근 해주면 가슴이 답답하거나 가슴에 막힌 게 시원하게 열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목하고 연결되는 요 발목 전체는 고관절인데, 여긴 지금 해계라는 곳인데 좌골신경이라고 보기도 하지만 저는 여기를 목의 문제를 도와주는 곳이라고 봐요. 그리고 여기가 하반신 림프 반사구, 상반신 림프 반사구, 그리고 복사뼈 밑에 고관절. 자, 고관절이 정말 중요해요. 나이가 들면 저희 스승님이 98세인데 이 고관절이 색이 완전 변해요. 검게. 그래서 제가 클린워터로 색을 되찾아 이렇게 푹 꺼져 들어가는, 뼈가 푹 꺼져 들어가는 걸 회복시킨 전후 사진도 있고요. 여기가 이렇게 되면 고관절도 새카맣게 같이 변형이 돼서 우리는 일반 사람들이 볼 때는 저거 피부가 썩는 거 아닌가 이럴 생각이 들 정도로 여기에 문제가 오면 분명히 고관절에 문제가 먼저 시작되고 여기로 나타나는 거니까 이 복사뼈에 문제가 있으면 꼭 고관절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고관절은 복사뼈 밑에서 자극하고, 복사뼈 밑에는 난소예요. 그래서 뒤꿈치 전체, 그리고 다 여기서부터 이제 난소 뒤꿈치까지. 그리고 나서 이제 이렇게 복사뼈 밑에서 해주면 여기도 안쪽 고관절이죠. 그리고 그 밑에는 자궁이에요. 그래서 안쪽에서 난소와 자궁, 여성이라면 남성이라면은 생식기능과 연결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발을 전체적으로 꼭 중요한 포인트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복사 엄지발가락 밑동에 이 뼈가 튀어나온 분들이 있어요. 이 뼈가 튀어나온 분들은 경추 1, 2번이 고장이 나 있는 거예요. 이게가 경추, 여기서부터 경추인데 이제 여기서부터 흉추가 시작돼요. 그래서 흉추 1, 2, 3, 4, 5, 6, 7, 8, 9, 10, 11, 12 여기서부터는 허리예요. 그래서 허리 아픈 사람들은 보면은 이 뼈가 안 튀어나온 있는데 허리가 아픈 거는 콩팥이라든가 생식기 안에 얽힘과 막힘이 많아서 그런 거지 뼈로 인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허리 아플 때 이 뼈가 튀어나왔는지 요추뼈가 진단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요추를 지나서 다시 한번 여기 이 뼈 튀어나온 거 있죠. 이게 이제 허리뼈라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발을 처음에 용천에서 시작해서 그리고 새끼발가락 하나하나는 눈하고 연결되니까 했고 엄지발가락은 머리 뇌 속과 연결되니까 했어요. 그렇게 해서 발 전체를 이렇게 한 10분 정도의 시간을 가지고 고객 관리할 때 이 관리를 먼저 하는 이유는 전체적인 순환의 안정화를 위해서입니다. 이 코스는 6시간 코스 뷰티 reverse aging 코스의 두 번째 순서입니다. 첫 순서는 전체적인 몸 사진을 찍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순서를 이렇게 발 담그고 있으면서 체질 체크를 합니다. 체질 체크를 하고 또 양자 테스트기로 이제 40가지 이상의 그 나의 건강 기능을 확인하고 그리고 체질 진단도 합니다. 여기까지 발, 물 담그는 순서였습니다.